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는 딸기 토핑 만드는 거를 찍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일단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 블루베리 토핑이랑 같이 들어가 있어요. 이 딸기 토핑을 만들어 볼 건데, 지금 제가 만들었던 딸기 토핑 컬이 되게 좋게 나와서 이것을 <laughs> 여러분들과 공유도 하고 만드는 방법도 가르쳐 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보시면 되게 컬이 잘 나왔어요. 그래서 만드는 방법 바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모데나, 세공봉 또는 이쑤시개, 이런 핀침이나 이쑤시개 같은 것도 준비해주세요. 토핑을 올려놓을 스펀지, 물, 물감은 아크릴 물감을 사용을 했고요. 빨간색, 노란색, 연두색, 그리고 목공풀, 붓 준비해주세요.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모데나를 소량 떼어줄 거예요. 만들 만큼 정도만 떼어주시고요. 얘를 이제 모양을 잡아서 핀침에다가 꽂을 거예요. 그럼 모양 잡는 거를 가르쳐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먼저 여기 보이시는 것과 같이 핀침에다가 목공풀을 먼저 발라주고 모양을 잡아주도록 할게요. 모데나를 아까 떼신 거를 준비해 주시고, 여기서 또 만들 크기 정도로 모데나를 진짜 소량 떼주세요. 저는 이 정도 크기로 만드는데요. 얘를 동글동글하게 돌려주세요. 동글동글하게 돌려주신 다음에 손톱 때문에 안 보인다. 핀침을 꽂아주세요. 핀침을 꽂고 얘를 밑에 쪽이 뾰족하게 만든다는 식으로, 보시면 여기 밑에 쪽을 뾰족하게 만든다는 식으로 살살 손으로 모양을 잡아주세요. 요 정도 모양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잡아주신 다음에는 아까 세공봉을 이용해서 C 표현을 해줄 건데요. C 표현을 할 때 너무 세게는 하지 마시고요. 살살 군데군데만 해주세요. 아직 모데나가 굳은 상태는 아니라서 세게 하시면 모양이 흐트러지거든요. 군데군데 해주세요.
이렇게 보시면 씨 표현은 어느 정도 된 것 같거든요. 이제 얘를 자연건조 시킨 다음에 채색을 해주면 돼요. 자연건조할 때 저는 요 핀침을 이렇게 꽂지 않고 핀침이 뒷부분은 뭉툭해서 꽂혀지지가 않거든요. 그런 스펀지가 없기 때문에 여기 위에다가 살짝 걸쳐놓는 식으로 해서 자연건조를 시키고 있어요. 그래서 자연건조를 지금 아까 시킨 애들을 요 두 개 정도 있는데 얘네들을 이용해서 제가 채색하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놔두시면 자연건조가 되고 떨어지지도 않, 떨어지지도 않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아까 물감 준비하라고 했던 거 세 가지 색깔을 준비를 해주세요. 그리고 항상 저는 오피피에다 하는데 팔레트가 있으신 분들은 팔레트 해도 상관은 없으실 것 같아요. 물을 짜주시고요. 제일 큰 아이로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먼저 여기 붓에다가, 어이구 죄송합니다. 붓에 물을 좀 많이 묻혀주시고요. 처음에는 저는 일반 사람들은 노란색이랑 노란색 그리고 빨간색만 하시고 채색을 끝내시는데 저는 연두색부터 하거든요. 네, 연두색부터 채색을 해요. 연두색 물을 많이 묻혀서 투명하게 만, 색감을 투명하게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딸기에다가 채색해주세요. 너무 진하다 싶으면 물기를 좀 털어내서 연두색으로 채색시켜줍니다. 마-, 물기가 많으면은 닦아내면 되니깐요. 여기 윗부분까지 꼼꼼하게 연두색으로 발라주세요. 그럼 요렇게 연두색이 골고루 다 발렸거든요. 실, 이렇게 영상으로 보시면 너무 진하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바른 것 같지만 실제로는 되게 연하거든요. 이렇게 연두색을 먼저 일 차 채색을 해줍니다. 일 차 채색이 끝난 다음에는 물을 살짝 묻혀서 노란색을 연두색과 섞어주세요. 섞어서 약간 요런 색이 나오도록, 연두빛이 살짝 나는 노란색이 나오도록 만들어주시고요. 여기 위에다가 다 덧바를 게 아니고 부분 부분만 덧바른다고 생각을 해주시고 채색해주세요. 부분 부분만.
충분히 다 마른 다음에 하셔야 색깔이 예쁘게 나오거든요. 저는 다 덜 마른 상태로 해가지고 색깔이 잘 안 나오네요. 요렇게 발라주시면 색깔 차이는 좀 없어요. 실제로 보면 약간 노르스름한 게 보이거든요, 이쪽 부분에. 요렇게 해서 다시 또 자연건조 시켜줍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물을 너무 많이 묻히면 모데나가 녹아서 핀침이 삐져나온 경우가 있어요. 그런 점은 유의를 해주시고 물을 살짝씩만 조절을 하셔서 채색해주세요. 이제는 빨간색을 약간 섞어서 채색을 해볼 건데요. 물을 묻히시고 빨간색을 아까 그 노란색 쪽에 섞어주세요. 완전 빨간색이 안 되도록 섞어주시고요. 이제 여기다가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군데군데 발라준다는 식으로 발라주세요. 요렇게 살짝 빨간빛이 돌고 있죠? 요렇게 해서 또 자연건조시키고 마지막 채색해주도록 할게요. 이제 마지막 채색을 할 때가 왔어요. 마지막 채색은 빨간색에 물을 하나도 묻히지 않고 진짜 물감만 찍은 상태거든요. 그러면 색깔이 조금 진해져요. 그 상태에서 여기 윗부분만 채색해주세요. 이렇게 윗부분만 채색을 해주시면 딸기는 완성인데 제가 초록색을 너무 많이 넣었나봐요. 이렇게 해가지고 딸기 채색은 완성입니다. 다른 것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얘네는 제가 지금 만들 때 채색을 했던 건데 똑바로 채색을 하시면 이렇게 진짜 딸기같이 나와요. 요게 조금 잘 된 거고 얘는 조금 망한 거예요. 노란색 빛이 살짝 돌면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유광 바니쉬를 발라주시면은 진짜 딸기스러운 실제 딸기처럼 리얼한 딸기 토핑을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영상 보시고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안녕.